안녕하세요. Lynn channel의 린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이들의 화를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재미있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
Yeah. 차디찬 한겨울이 덮친 듯 yeah. 시간은 다 얼어버리고 잔인한 그 바람이 남긴 듯한 어둠은 더 깊어버리고 끝없이 펼쳐진 기억 없는 계절을 지워내리요. 뜨겁지 못한 날들을 굴러개인 흉터를 그 눈물을 내리요. 내 안에 눈물이 더 못살게 난 화를 내리요. 더 화를 내리요. 잃었던 봄을 되찾게. 차갑게 부는 바람이 눈이 하얗게 덮인 마음이 아침이 오면 부디 모두 녹을 수 있게.
Yeah. 내 너의 흔적 남지 않게 하리. 못다한 원망도 훨훨 타리. 쓸쓸한 추위를 걷어가게 남겨진 시들은 꽃길을 들여밟지 하늘 뿌리라. 다시금 봄을 누리라. 추억은 모조리 불이나 걸음이 돼 찬란한 꽃을 피우리라.